예를 갖추는 사람들. 사람이 살아가는 데에는 예절이 있기 때문에 동물과 다른 것입니다. 동양인 고전인 논어에 예에 대해서 가르친 것이 있습니다. 그중 인간을 이야기하여 가르친 대목에 사람은 순수한 감정이 있으니 그것은 곧 어진 마음, 정직한 마음, 성실한 마음, 남을 믿는 마음, 남을 용서하고 헤아려 주는 마음이라고 하였습니다. 이런 순수한 감정이 마음속에만 머물러 있지 않고 귀로 들을 수 있고 눈으로 볼 수 있게 밖으로 나타나야 그것이 예가 된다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이러한 예를 갖추지 못하면 사람은 세상에서 행세할 수 없다고 하였습니다. 공자는 예에 어긋나는 일을 하지도 말고 보아서도 안 되며 듣지도 말고 행동하지도 말라고 하였습니다. 예가 행동으로 나타나는 첫 번째는 인사입니다. 인사는 공손한 마음가짐으로 남보다 먼저 하는 것이 참다운 인사이며 이렇게 하는 데서 자기의 인격을 드러나 돋보이게 되는 것입니다.
밤하늘의 많은 별들 중에서 북두칠성은 우리들에게 친숙한 별이다. 북두칠성이 우리들에게 이렇게 잘 알려질 수 있었던 것은 이 별들이 거의 매일 밤 북쪽 하늘에서 그 모습을 찾을 수 있는 주극성이라는 데에 있다. 그리고 어두운 별들이 많은 북쪽 하늘에서 밝은 별들로 특별한 모양을 이루고 있다는 것도 큰 이유 중에 하나다. 북두칠성은 큰곰이라는 별자리를 이루는 일부분이다. 국자 모양의 북두칠성에서 손잡이에 해당되는 세 개의 별이 큰 곰의 꼬리를 나타내고 사발 부분의 네 개의 별은 엉덩이를 차지한다. 큰 곰 자리에서 가장 밝은 별들로 이루어진 북두칠성은 우리나라 어디서나 쉽게 찾을 수 있다. 특히 봄철에 밤하늘의 북동쪽에 위치한 북두칠성은 다른 별자리를 찾을 수 있게 해주는 기본적인 지침으로서의 역할을 한다. 북두칠성은 북극성을 축으로 하여 하루에 한 번씩 그 주위를 회전하므로 밤에는 시계의 역할을 한다. 국자 모양의 손잡이 방향에 따라 계절과 시간을 알 수도 있다.